그리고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해요. 우리 청소년들이 여러분이 내 삶의 주인공으로 살아가길 바라는데요. 근데 어떤 친구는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엄마 아빠가 주인공이야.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친구들의 시선과 눈치 보느라 주인공으로 못 살아. 또 어떤 친구들은 공부 때문에 뭐 때문에 또 게임하느라 늘 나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외부의 것들이 나를 이렇게 끌고 다닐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나 자신의 주인공으로 살기 위해서 지금은 캠프 기간 동안은 우리가 시간과 그리고 외부적인 것들과 이런 것들을 다 한번 내려놓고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그런 의식을 치를 건데요. 백에다가 지갑 먼저 넣어주시고요. 지갑, 돈. 네, 거기 이름 적으면 돼요. 이름 적으시면 돼요. 자기 이름 뽀뽀하는 거예요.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, 옆 사람이. 우리 마음이 25기 중고등부로 만난 친구들 환영합니다. 청소년기를 또 보내느라 다들 또 애쓰고 있을 텐데요. 또 행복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때때로는 공부하느라 관계하느라 조금 지칠 수도 있어요. 우리 마음이 25기에서 4박 5일 동안 밖으로 향해 있던 우리의 관심과 주의를 안으로 돌려서 내 느낌을 알아주고 내 생각을 성찰해보고 나를 만나는 그런 4박 5일을 보내면 좋겠어요. 이왕 이렇게 캠프에 선택해서 왔잖아요. 내가 이 캠프의 주인공이 되어서 4박 5일 동안 구경꾼으로 앉아서 건성으로 있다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캠프의 주인공은 나다. 4박 5일 동안 재밌게 놀고 진솔하게 만나고 잘 배워서 가야지라고 마음속으로 한번 스스로 다짐해 보면 좋겠습니다.